안녕 니니들, 나니예요. 니니들 썸네일 보고 헉, 이 언니 뭐야 무슨 일 생겼어? 이러면서 들어왔을 텐데 제가 니니들 실은 어, 일을 좀 벌렸어요. 우리 니니들 직접 만나고 싶어서 제가 일을 좀 벌렸습니다. 우리 니니들 직접 만나서 피부 고민도 들어주고 피부 꿀팁도 나누고자 해서 이번에 피부가 깨끗해지는 뷰티나니의 one day class 뷰티 클래스를 오픈하였습니다. 날짜는 시월 이십일 금요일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고요. 피부가 정말 좋아질 수밖에 없는 꿀팁 강의랑 저와 함께하는 큐 앤 에이 시간, 그리고 퀴즈 시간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니니들 그냥 보내면 너무 아쉽잖아요. 빈손으로 보낼 수 없어요. 빵빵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 이런 피부의 니니들은 오프라인에서 저랑 같이 만나요. 첫 번째, 뭘 발라도 피부가 건조한 니니들. 두 번째, 좁쌀 여드름, 뭐 염증성 여드름 등등 여드름 때문에 고민인 니니들. 세 번째, 개기름은 계속 나오는데 속건조 때문에 건조가 잡히지 않는 니니들. 네 번째, 피부가 붉고 따가워서 예민예민한 니니들. 다섯 번째, 여드름 색소 침착 그리고 울퉁불퉁 여드름 흉터 있는 니니들. 자세한 내용이나 신청 양식 등등은 여기 밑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되시고요. 니니들 우리 오프라인에서 만나면 제가 훨씬 더 필터링 없이 화장품 뒷담화랑 피부 꿀팁 탈탈탈탈 털 거 아시죠? 그러면은 저희는 시월 이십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구십 분 동안 만나도록 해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